전편은 둔근이 우리 몸의 엔진이 되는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둔근과 고관절 외에 다른 근육과 관절들도 운동을 해야겠죠. 어떤 목적과 방법으로 운동을 시켜줘야 될까요? 우리 하체의 관절을 간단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둔근은 엔진이 되고 그 밑으로 무릎과 발목으로 두 개의 관절이 있습니다. 우리가 퍼포먼스에서 사용하는 실제 움직임을 만들어 볼까요? 우선 간단히 우리 움직임의 원리를 하나 짚고 가자면, 우리의 각각 하나의 관절은 회전운동을 만듭니다. 그 회전운동을 두 개 이상의 관절을 이용해 직선운동으로 바꿀 수도 있죠. 이 과정에서 비교적 많은 거리의 움직임을 짧은 움직임으로 바꾸며 힘에 유리해지고 효율적인 움직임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력 질주의 스타트나 제자리 서전트 같이 가속이 붙지 않은 정지 상태에서 폭발력을 내는 것에 유리하죠. 수동 변속 자동차가 정지 상태에서 가속할 때 일 단 기어를 사용하는 것처럼요. 아무튼 이런 원리들로 우리 신체는 정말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과 움직임을 만들기 위해 디자인되었습니다. 예시로 든 이 메커니즘으로 각 관절의 필요 조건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회전 운동을 만드는 엔진은 이곳에 있고, 이 관절의 뼈대는 중심 엔진에서 만드는 에너지를 뼈대 끝으로 전달시키고 있습니다. 만약 힘을 전달하는 뼈대가 너무 약하거나 관절 부위에 기름칠이 안 돼서 뻑뻑하고 잘 안 움직인다면 어떨까요? 엔진의 힘을 뼈대 끝으로 온전하게 다 전달하지도 못할 뿐더러 심해지면 부서지기까지 할 겁니다. 우리 신체도 마찬가지로 고관절은 엔진으로서의 출력과 가동성을 높이고, 무릎과 발목 등의 말단 부위는 높은 에너지를 전달할 튼튼하고 유연하며 관절의 부드러움을 갖추면 되는 것입니다. 폭발력을 생각할 때 출력만 생각할 게 아니라 전달체의 역할도 필요하니 절대 빼먹으면 안 되겠죠. 플라이오메트릭 창시자인 베르코잔스키 박사가 체중의 일 점 오 배 스쿼트나 전신 웨이트 경력이 필요하다고 말한 이유입니다. 세계 최고 점퍼인 프로덩커 아이제아 리베라 또한 무릎을 많이 쓰는 풀 스쿼트를 정말 자주 합니다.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지만 이는 폭발 출력을 높이기 위함이 아닌 무릎의 강성과 안정성을 높이기 위함이죠.
정말 천천히 반복하는 것을 보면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리베라가 말합니다.
You know that I deep squat a lot. Uh, and you might be wondering why, <laughs> why on earth am I doing quarter squats? Because, uh, throughout all the training cycles, we move from general to specific. And if you look at a two foot jump, you're not jumping from a deep squat position. Um, we train to train. This cycle right here, an elastic cycle, is literally what you are training for when you are doing max strength, hypertrophy phases, power cycles.
훈련을 위한 훈련. 이 말은 제가 말했었듯이 clean이나 plyometric 같은 실질적으로 점프와 달리기를 늘리는 훈련이 있고, 이 탄성 훈련 주기를 위해 나머지 strength나 근비대를 위한 기초훈련 주기를 만드는 것이라는 거죠. 이 훈련 주기에는 비교적 높은 중량으로 천천히 많은 가동 범위를 쓰며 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기초 근력과 안정성이 갖춰지면 특정적으로 훨씬 빠르게 실전 동작과 유사한 가동 범위로 운동을 해줄 수 있는 거죠. 그러면 훈련 효과도 극대화될 거고 부상 확률도 엄청나게 줄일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겨울에 야외 운동이 귀찮을 시즌, 보통 운동선수들의 비시즌 기간에 이 근력과 근비대 훈련 비중을 높이고 여름, 가을로 가는 동안 점점 plyometric 비중과 강도를 높입니다. 이제 이 영상의 핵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미치도록 중요한 것이 있는데 역할에 알맞게 튼튼함만 훈련해줘도 미친 폭발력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제가 발목 점프를 할 때처럼요. 말단 부위 갈수록 근육의 힘으로 빠른 속도를 만들어내기에 근육의 크기나 지렛대의 길이가 불리합니다. 이것을 보완하기 위해 우리에게 탄성적인 힘줄이 설계되었죠. 이 힘줄에 대해 아직 모른다면 제 영상 중에 백십만 조회수를 기록한 이 영상을 봐주세요. 힘줄은 말단 부위에 갈수록 더 눈에 띄게 길고 튼튼합니다. 자, 이렇게 눈으로 보고 만져볼 수도 있습니다. 관절의 튼튼함과 유연성에 대한 운동을 하다 보면 이 힘줄을 성장시키게 돼요. 부연 설명 다음 영상에서 하고 딱 결론만 말하자면 plyometric과 신장성 운동, 흔히 알고 있기로는 negative 운동이 힘줄 강화에 정말 큰 도움이 되죠.
어, 신장성 훈련이 제가 전에 영상에서 누누이 말씀드린 knees over toes guy의 가동성 훈련과 굉장히 겹칩니다. 근육이 늘어나면서 수축되어 강한 장력을 만들고 이게 뻣뻣한 힘줄까지 강하게 짜부당기며 자극을 주게 돼요. 근육에 자극을 주며 미세한 상처를 낸 후 회복하며 성장하듯이 힘줄도 장력이 가해지면서 영양분을 공급받고 성장하기 때문에 적절한 부하를 갖추고 천천히 운동한다면 충분한 성장과 안정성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튼튼하기만 했을 뿐인데 힘줄을 통해 굉장한 점프력과 달리기 능력을 가질 수 있는 것이고, 그것을 위한 선택과 집중을 하게 되면 엄청난 효율과 효과를 보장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폭발력에 필요해 보이는 모든 부위의 근육을 위해 최대 근력, 근비대, 파워, 스피드 등등의 모든 종류의 운동을 소화해내는 것보다 저는 역할과 필요에 맞는 운동을 때에 맞게 해주면 엄청난 결과를 보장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것으로 톡톡히 효과를 보기도 했고요. 다음 영상으로는 제가 발목 재활을 하면서 발목 근력과 안정성 또 탄성을 기를 수 있었던 중요한 운동들을 추천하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